안녕하십니까. 준비되셨나요? 주명룡입니다. 이천이 년 말 미국서 영주 귀국해서 마포에 사 년 거주한 일이 있었습니다. 가든호텔 맞은편 당시 공덕동에서는 최고 큰 빌딩에 KARP 대한은퇴 본부를 정하고 걸어서 출퇴근할 수 있는 대흥동 태영아파트에 전세로 들어 살았었습니다. 하루는 관리사무소에서 온 서신이 꽂혀 있었는데 내용인즉 아파트 명칭을 데시앙으로 바꾸려 하니 찬반을 표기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명칭 변경은 구십오 퍼센트 넘는 찬성으로 데시앙으로 바뀌어졌습니다. 변한 건 이름밖에 없는데 아파트 시세가 상당히 올랐다고 합니다. 난 지금도 데시앙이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서울시내 중심가에서 회의를 마치고 광나루 소재 은퇴읍으로 오려면 대개 강변북로를 안 타고 종로대로 또 동대문을 지나 천호대로를 이용하게 됩니다. 군자동 부근 천호대로변에 고층 건물이 있는데 에스아임이라는 호텔인지 이거 오피스텔인지 고층에 설치된 사인을 보게 됩니다. 지나칠 때마다 저는 건물주가 무슨 의도로 저런 이름을 붙였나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영어와 독일어를 일부러 섞어 쓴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하튼 S라는 영어는 엉덩이, 항문을 의미합니다. 오죽하면 청소년에게 부적합한 용어라고 사전에 표기되어 있습니다. 영어권에서 다툼이 벌어질 때 자주 쓰는 asshole, 이거 잘못 사용하던 총 맞을 일입니다. 서울 송파 가락 시영 아파트가 오랜 세월을 거쳐서 거대한 고층 아파트 단지로 바뀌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규모입니다. 단지 곳곳 출입문마다 헬리오시티라 붙어 있습니다. 빛, 태양 또는 신화에 나오는 헬리오스를 뜻하는 이름 같습니다. 영어권에서 온 사람들과 지나가다 이거 헬시티네 라는 에마디에 놀란 일이 있습니다. 헬리오의 첫마디인 헬이 헬로 들리죠. 대한민국 전국 아파트 단지들이 알지 못할 괴상한 합성어로 덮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들이 끝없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뭐 시어머니가 못 찾아오게 아파트 명칭을 짓는다는 우스갯소리도 유행했었지만 이젠 웬간한 지식이나 기억력이 없으면 참 찾기 어렵습니다. 블레스티지, 넥스티엘, 디에트로 더 리체, 래미안 레벤투스, 라디우스 파크, 이거 단어 자체도 발음하기 어려운 알 수 없는 아파트 이름들입니다. 젊은이라고 해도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또 스물다섯 자나 되는 아주 긴 아파트 이름도 있습니다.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 엘리엇 로얄 카운티 일 차 휴, 초롱꽃마을 육 단지 디티엑스 운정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차라리 귀엽습니다. 대형 아파트가 데시앙으로 바뀌듯 아파트 이름에 외국어를 자주 쓰는 이유는 고급스러워진다, 값이 올라간다 이것일 것입니다.
건설업자들은 한국어보단 영어, 영어보다는 불어 등 정체불명의 용어를 찾고 고안해냅니다. 그러면 부동산 가치도 올라간다 일 것입니다. 한국어와 외국어, 이 고유한 언어가 서로 서열을 다툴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괴상한 불편한 외국어 아파트 이름을 언제까지 우리들이 듣고 계속 보고 견뎌야 할까요? 네, 잠시 세계 시니어 데스 뉴스입니다. 팔월 삼십일 금요일 세 시부터 서울시청 바스락홀에서 개최되는 세계 시니어 시티즌 데이 행사는 스트리밍으로 방영됩니다. 그날 준비되셨나요는 스트리밍으로 대체됩니다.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주명룡이었습니다. 구독, 댓글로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